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새해와 설날 연초에 그 집안에 복이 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소리들이 있습니다. 연초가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또 주의하고 또 조심했던 그런 소리도 있고요. 또 복을 부르는 그런 소리는 또 권하기도 했지요. 우선 그 복을 막는 것들 먼저 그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소리 가운데 연초에 집안에서 들리게 되면 이 복이 나가는 그런 소리는 우리가 그 출입문 등을 열고 닫을 때 그 삐그덕 소리가 나면 이거 아주 안 좋게 봤는데요. 그래서 연초에는 좀 미리 기름을 발라준다든지 또 예전에 그 창호지 바른 그런 미닫이 문들을 사용할 때는 양초 같은 것으로 그 문틀 그 문질러 주던 그런 기억들 나실 텐데요. 요즘은 또 많이 사라진 그런 풍경이 됐습니다. 또 롤러가 달린 그런 문들도 너무 낡아서 그 롤러가 굴러가지 않아서 긁히면서 또 소리가 나게 되면 이것 역시 그 집안에 좋은 신호가 되지 못하겠죠. 이런 것도 점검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롤러 달린 그런 문들이 있는 그런 집들에서는요. 그리고 집안에서 그 연초에 나면 또 안 좋은 그런 소리가 바로 큰 소리로 그 다투는 소리, 언쟁하는 소리, 이거 그 복을 아주 자루로 담아서 밖으로 그 내보내는 그런 일이 되겠죠. 그래서 가급적 연초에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좋습니다. 의외로 그 설날 그 가족들이 모이면서 그 연초에 아주 심각하게 다투는 그런 가정들이 꽤 있습니다. 다툼이나 또 시비라는 게 그 정초부터 집안의 그 구설을 또 초대하는 그런 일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해관계나 또 감정의 문제들이 또 얽히게 돼 있어서 이런 문제들은 그 불거지게 되면 서로 그 말로 상처들만 주고받게 돼 있거든요. 절대로 그 원만히 절대로 해결이 안 되죠. 그래서 또 속에 있는 말 뱉어놓으면 또 그 당시에는 좀 속이 후련할지 몰라도 또 항상 또 후회하게 됩니다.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고 꼭 후회하게 되거든요. 무엇보다 그 연초에 이런 일들은 한 해 운을 또 막히게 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연초에 들리면 또 안 좋은 소리에 그 돈 받으러 와서 돈 달라는 소리, 이거 아주 무지 안 좋은 소리였죠. 예전에는 그 서민들 삶이 그 가게 크고 작은 그런 외상들이 그 보편적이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서민들은 그 쌀이나 연탄, 부식비 이런 것도 그 외상을 달고 그렇게 생활을 하던 시절인데요. 이때도 보면 그 새해 전에 그 외상값을 한 번씩 또 다 갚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. 전액이 아니면 또 일부라도 꼭 갚고 다시 또 외상을 하더라도 그렇게 했던 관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연초나 벽두의 그 첫날부터 외상을 주게 되면 한 해 그 장사가 또 안 된다고 믿었죠. 그래서 좀 금기시하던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. 문자나 전화로 일종의 그 빚독촉을 받게 되면 이것도 연초에 좋은 신호는 아니죠. 지금부터는 그 설날이나 또 연초에 집안에서 들리게 되면 집안으로 그 복들이 아주 손에 손을 잡고 꼬리를 물고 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복을 부르는 그런 행운을 부르는 소리들 알아보겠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들 하시겠지만은 이 첫 번째는 가족들 그 웃음소리입니다. 이거 들리는 집 치고 그 한 해 운 잘 안 풀리는 집 없죠. 행복을 부르는 그 첫 단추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집안에서 정초에 들리게 되는 또 행운을 부르는 그 두 번째 소리는 졸졸졸 그 시냇물처럼 그 물 흐르는 소리, 이런 소리 아주 좋습니다. 집안의 기운이 막히지 않고 풀려가는 그런 운세의 암시라서 아주 좋은데요. 새해에는 그래서 한 1, 2분이라도 이런 음악들 그 인터넷에 많이 그 있거든요. 한 번씩 그 집안에 틀어주셔서 집안의 그 공간을 청각적인 기운을 새로이 자극을 주는 그런 방법으로 또 이런 방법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 들리면 좋은 소리는 바로 다듬이 소리인데요. 지금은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아주 정겨운 추억의 그 소리가 됐습니다. 이 다듬이 소리도 아주 활발한 그런 금전 운을 암시하는 그런 소리입니다. 잘 나가고 또 바쁜 집이 될 것이라는 암시가 되는 그런 신호인데요. 이런 다듬이 소리도 인터넷에 보면 올라와 있거든요. 이런 음악들 한 1, 2분 정도 집안에서 좀 틀어주시면 그 집안의 기운이 또 달라지죠. 그리고 틀어놓으면 그 집안에 금전운을 아주 펑펑 그 쏟아지게 만든다는 이 피아노 음악 소리는 제가 그 따로 피아노 음악 소리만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주제에 해당이 되지만은 오늘 이 시간에 언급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집안에서 들리게 되면 한 해 그 운을 막히게 하는 그런 소리와 반대로 이런 소리가 들리면 집안의 그 복을 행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소리 동시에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연초에 이런 소리 그 집안에 울려 퍼져서 집안이 그 재수 넘치는 그런 기운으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다양한 정보 올려드리고 있죠. 그 운세 정보, 풍수 정보, 꿈의 해석 정보, 로또 운세 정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